인식의 대전환이 필요할 때 당신에게 지구는 무엇인가? 우리가 쓸 만큼 쓰고 버릴 수 있는 일회용품인가? 기후변화 등 여러 복합적인 위기 상황으로 지구의 환경이 거주 불가능한 상태가 되기 전에 다른 행성을 개척해야 한다는 주장도 있다. 현재 지구는 분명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 그렇다고 포기할 수준은 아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지혜와 능력, 자원을 모아 함께 지구에 만든 상처를 치유하고 복원시켜야 한다. 현재 인류에게는 그럴 만한 능력이 충분하다. 우리에게 부족한 것은 그러한 노력을 위한 믿음과 의지이지 기술과 자원이 아니다. 설사 우리가 새로운 행성으로 이주한다 할지라도 지구에서 살던 대로 한다면 다행성 문명이 지속 가능할까? 만약 우리가 우주 개척에 나서서 외계 문명과 만나고 지구보다 더 큰 문명 연합에 참여하게 된다면 당신은 어떤 자격으로 참여하기를 원하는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파괴된 지구에서 가까스로 탈출한 피난민인가? 아니면 절대 위기에서도 힘을 모아 어려움을 극복하고 풍요로운 문명을 이룬 지구 공동체의 일원인가? 자신의 존재를 의식하고 자기 존재의 의미를 질문할 정도의 지성을 가진 원숭이 닮은 생명체가 지구상에 처음 출현하여 별빛이 쏟아지는 밤하늘을 바라보며 존재의 근원에 경외와 궁금증을 가진 이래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 아니라는 사실을 인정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는가. 자신이 우주의 중심을 딛고 있다고 생각하다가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 아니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당시에는 몹시 당황스럽고 굴욕적이기까지 한 일이었을지 모른다. 하지만 지금은 그것이 우리가 성장했다는 증거임을 이해하고 있다. 이제 그러한 성장의 증거를 다시 한번 보여야 할 때이다. 우리의 인식이 더 깊어지고 시야가 더 넓어졌음을 다시 한번 스스로에게 증명해야 한다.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라 부르는 인식의 전환이 다시 일어나야 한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인식의 전환은 인간이 지구의 중심이 아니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공생의 중심점을 찾는 것이다. 지구의 중심점은 인간이 아니라 지구 그 자체이다. 지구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가치평가의 기준은 자신의 인격이나 관념, 사상이나 종교, 민족이나 국가가 아니라 지구이다. 지구라는 새로운 중심점이 우리가 하는 모든 활동, 모든 거래에서 기준이 되어야 한다. 이러한 기준에서 보면 우리는 어떤 국가나 민족, 사회 공동체의 구성원이기 이전에 지구시민이다. 한국인이나 미국인이나 중국인이나 인도인이기 전에, 기독교인이나 불교인이나 이슬람교도이기 전에 지구시민이다. 한문화학원 이사장 일지 이승헌 저 공생의 기술 중에서.